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후쌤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민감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민감한 사람이 더 사람들한테 상처도 많이 받고 몸도 똑같이 예민해져서 병이 잘 생깁니다. 본인이 얼마나 민감한지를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리학자 엘레인 아론이라는 사람이 만든 설문지예요. 몇 개에 해당하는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에너지를 금방 눈치챈다. 두 번째, 카페, 지하철 같은 곳에서 시끄럽거나 냄새가 강하면 쉽게 피로해진다. 셋째, 불빛이나 소리에 과하게 예민하다. 넷째, 실수나 비판을 받으면 오랫동안 마음이 불편하다. 다섯 번째, 커피, 약, 술 등의 다른 사람보다 반응이 강하다. 여섯 번째, 배가 자주 아프거나 긴장하면 바로 속이 불편하다. 일곱 번째, 중요한 일 전엔 잠이 잘 안 오고 장이 예민해진다. 여덟 번째, 다른 사람의 감정에 쉽게 동화되어 눈물이 난다. 8가지 문항 중에서 5가지에 해당이 되면 초민감 기질이라고 합니다. Highly sensitive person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초민감도 테스트에서 저는 한 3가지 정도 해당이 됩니다. 저는 지하철 같은 데서 냄새 확실히 예민하고 빛, 소리, 외부 자극에 대해서 예민합니다. 그리고 커피나 술, 약물에 대해서 예민해요. 자극에 대해서 좀 예민한 거는 그런 환경을 좀 피하려고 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제가 좀 에너지가 다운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술, 커피 같은 걸 안 먹는 거죠. 그걸 먹었을 때 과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피할 수 있는 건 피하고 극복할 수 있는 것은 계속 반복해서 노력해서 극복하면 다 괜찮아질 거예요. 저는 예전에 꽤 많이 해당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근데 알다시피 저는 삶을 좀 제 스타일을 스스로 많이 바꾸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두려움이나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단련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정말 저는 어릴 때 극도로 예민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상처도 잘 받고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오래 마음에 담아놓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런데 운동과 멘탈 트레이닝 그리고 마음 공부를 통해서 민감하지 않아요. 왜 민감하면 몸에 문제가 생길까? 예민한 사람은 일단은 감각기관이 굉장히 예민하죠. 눈으로 보는 거, 냄새, 소리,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일단 정보를 받아들일 때 과잉되게 받아들이고 그걸 뇌가 판단을 해서 그 다음 미주신경을 통해서 우리 몸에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 장기로 전달을 해요. 그 반응이 주로 어떤 장기에서 일어나냐면 심장, 위, 대장, 여기서 반응을 일으켜요. 예민해졌을 때 우리가 심장이 흥분되고 둥둥둥하죠. 그 다음에 소화가 잘 안 되고 장에 가스가 차고 부글거리고 설사가 난 사람, 다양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외부 자극에 대해서 민감하다 했을 때 혹은 사람들 관계에서 민감하다 했을 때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장기의 민감도를 계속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굳이 몸이 이런 예민함을 어떤 장점이 있길래 가지고 있을까요? 왜 굳이 이런 예민함을 어떤 인간의 특성으로 탑재하고 있을까요? 이건 원래 우리가 현대생활을 하니까 필요성이 많이 낮아졌지만 실제 우리가 자연환경에서 살 때 인간은 생존을 위해서 예민함을 필요로 했어요. 왜냐? 비상 상황에서는 우리 몸의 자원을 그 상황에 필요한데 집중을 해주고 나머지에는 자원을 적게 보내서 힘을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즉 회피, 도피 반응이 일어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도망칠 수 있는 근육, 그리고 심장, 혈액을 빨리 펌프를 해서 근육으로 에너지를 최대한 배분해 주는 게 먼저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평상시에 안정된 상황에서 잘 돌아가는 소화기 쪽의 혈류를 빼와서 비상시에 현재 급한 상황에서 필요한 기관으로 몰아준단 말이에요. 그게 작동 원리인 거예요. 근데 현대에서는 꼭 그럴 필요가 없는데, 상황은 바뀌었는데 환경은 바뀌었는데도 인간의 메커니즘은 그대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상사가 한마디 한 게 저기서 호랑이가 나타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인간의 뇌는 그 두 가지를 구분을 못해요. 이것도 위험, 이것도 위험. 이 위험에 대해서는 똑같이 회피 반응을 해요. 똑같이 회피 도주 반응을 일으킵니다. 상사의 한마디에, 기분 나쁜 한마디에 내가 반응을 해서 내 몸에 타격을 입는 거, 실제 생명이나 이런 것과 관계가 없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강하게 반응을 하는 것은 그냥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스트레스에 시달리면 결과론적으로 소화기에 문제가 생겨서 맨날 소화제를 달고 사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가 위장병이 많고 위암 발생 빈도도 높은 이유가 김치를 먹고 뭘 먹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원인도 있어요. 근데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게 큰 작용을 합니다. 위계 질서에 의한 사회적 압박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긴장이 많이 유발되고 그로 인해서 위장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 거죠. 위와 장은 제2의 뇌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전에. 위벽과 장에는 신경세포가 1억 개가 있습니다. 신경세포가 있다는 것은 우리 감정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불안, 슬픔, 초조, 긴장, 이 모든 것에 위와 장은 반응을 합니다. 시험 전에, 면접 전에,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결국 우리가 신체 반응들은 위나 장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당장 순간적으로 배탈이 나고 설사를 하고 소화가 안 되고 이거는 순간적으로 짧게 나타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약 계속 걱정을 하고 장기간 스트레스 받는 일에 빠져 있거나 좋지 않은 환경에서 오랫동안 노출되어 있다면 결국 장기적인 스트레스가 우리 몸의 진액, 몸 안에 있는 점액, 이 모두를 고갈을 시킵니다. 길게 보면 결국 세포가 건조해지고 몸에서 건조 반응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세포가 살아가고 몸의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진액이 고갈되면 결국 모든 병이 생깁니다. 따라서 우리가 병이 없고 안정된 마음, 건강한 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의 안정이 그 어떤 약보다 중요하고, 삶에 등장하는 사건, 시련들 누구나 다 등장해요. 그런 상황에서 내 몸까지 타격을 입는 거를 막아줘야 됩니다. 사건은 사건이야. 근데 거기에 내 감정이 그렇게 오래 머무르지 않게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원래 타고나게 내가 예민했다고 해서 그것 자체에 너무 집중하지도 마세요. 몸이 예민한 거는 감각기관이 발달한 거예요. 냄새를 더 잘 맡고 소리에 더 민감하고 세상을 더 세밀하게 관찰할 수 있는 일종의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걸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외부 신호들은 나를 괴롭히는 신호가 됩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나 너무 예민해. 이런 것도 예민하고 이것도 예민하고 다 예민해서 예민한 나 자신이 너무 싫어. 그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나 자신은 예민한 사람이야 라고 이미 규정을 하고 어떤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민함도 사실은 다 상대적인 거예요. 누가 더 예민하고 덜 예민하고가 있는 거지, 누가 절대적으로 예민하고 누구는 안 예민하고 이건 없어요. 내가 아무리 예민하다고 해도 누구보다는 덜 예민해요. 즉 그건 내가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예요. 자, 다시 정의를 해봅시다. 나는 예민한 사람이다 라고 하지 말고 나는 누구보다 덜 예민한 사람. 그래서 그 말을 계속 해줘요. 그러면 정체성이 바뀝니다. 그냥 계속적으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계속 정의를 내리세요. 그러면 뇌는 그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조합을 해서. 내가 안 예민한 사람이다 라고 계속 얘기하면 내가 안 예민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수식하는 정보들을, 기억들을 끄집어서 그렇게 믿게 됩니다. 즉 결국 안 예민한 사람이 돼요. 예민한 거를 수용 가능하면 이건 그냥 능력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예민한 것도 능력이다. 예민해서 좋은 점들 댓글로 한번 적어봅시다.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하지만 않으면 돼요. 자꾸 예민한 걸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다 보니 괴로운 겁니다. 근데 예민한 것도 하나의 능력이다. 예민해서 좋은 점, 살아오면서 얻었던 이점들 댓글로 한번 적어보시고, 또 그걸 극복하고 싶은 사람들, 예민하지 않고 싶은 사람들, 그런 분들은 댓글에다가 난 이러이러해서 예민하지 않다 라고 딱 한 줄만 한번 적어봅시다. 이 한 줄을 적는다고 뭐가 달라질까? 여러분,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내 손가락 하나 움직여서 한 줄 적는 거, 여기서부터 뇌가 그러기 위한 신경회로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꽃은 예민하세요?
표현하자면 저는 둔합니다. 저처럼 해보세요. 난 안 예민해요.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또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현재 장플랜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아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어떤 유산균을 먹어도 반응이 없었는데 장플랜을 먹고 나니까 장이 편안해졌다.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고 계시고 실제로 진료실에서도 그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난번 출시 이벤트를 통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지금 많이 드시고 계시고, 다시 이벤트 언제 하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12월 1일부터 3개월간 장플랜을 드시면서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일주일에 한 번씩만 기록해 나가면 3개월 후에 서초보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적립금 5만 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장플랜을 드시고 계시지 않는 분들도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11월 19일부터 11월 30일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장플랜을 구매하신 후 스마트 스토어에서 후기를 작성을 하면 10,000원을 적립금으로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쇼핑몰이 아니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